워렌 버핏의 파트너 찰리 멍거. 그가 평생 투자로 얻은 단 하나의 진짜 교훈은 뭘까요? 멍거는 말합니다. 돈을 버는 투자자는 자주 베팅하지 않는다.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다가 명백한 가격 오류가 생기면 그때 큰 돈을 투자하죠. 그는 내 인생에서 20번만 투자할 수 있다면 이런 생각으로 늘 신중하게 움직였다고 합니다. 수백 개 종목에 투자한다고 수익률이 높을까요? 멍거는 분산 대신 집중 투자를 강조했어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라면 예측 불가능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최대 5개 종목에 나눠서 투자하라고 조언했죠. 멍거는 말합니다. 돈이 많다고 성공한 인생은 아니다. 진짜 행복은 기대치를 낮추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데서 온다고요. 꾸준히 배우고 가진 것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삶이 진짜 부자의 삶이라고 했습니다. 찰리 멍거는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한 시대의 지혜였습니다. 당신은 그의 조언 중 어떤 말이 가장 와닿았나요? 그는 지금 당장 투자하라고 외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다리고 집중하고 비교하지 말라고 말했죠. 투자에 지친 당신에게 큰 울림이 될 이야기입니다. 부자삼촌 구독하고 다 함께 부자 되자.